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아, 오늘 마지막 차가 너무 좋아서 지금 계속 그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자, 바로 옆에 보이는 르반떼입니다. 네, 르반떼, 마세라티 르반떼 삼 점 영 디젤 사륜 구동의 그란 스포츠 차량이고요. 이천이십 년식에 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이 안 됐습니다. 완전 무사고고요. 일 인 신조에, 예, 이거는 뭐, 어, 안에 시트도 레드 시트. 이게 이제 가장 그, 어, 세 가지 시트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레드, 브라운, 그 다음에 블랙. 이 세 개인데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 레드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리고 퀴즈는 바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마지막 퀴즈가 될 것 같은데요. 아, 그, 그, 이런 가정을 한번 해봐요. 우리 피디님이 아, 다시 태어났어.
네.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 다시 태어났어요. 아. 자, 우리 피디님의 또 꿈이 있지 않습니까? 싱어, 그죠?
음.
자, 우리 피디님은 과연 어떤 가수로 태어나길 원할까요?
음.
요게 첫 번째 질문.
네.
저도 사실 모릅니다. 저도 사실 피디님을 잘 알긴 하지만 이렇게 하면서 좀 알아가는 시간도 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아, 피디님이 그 가수로 성공을 했네?
음.
차를 사야 돼. 아, 또 캐시가, 우리 또 차하는 업종이다 보니까 <laughs> 캐시로 그냥, 아, 음반이 대박이 난 거야. 그래서 한 오억이 그냥 현찰로 탁 들어왔어.
음. 네.
딱 현금으로 이렇게 해갖고. 자, 오억 이내에서 우리 피디님은 과연 어떤 차를 살까요? 아까는 제가 요거 요거 이렇게 얘기했는데 요번에는 우리 피디님이 진짜 찐으로 지금 속에 있는 마음, 진짜로 피디님 원하는 차를 사야 돼.
네. 네.
뭐 못 맞추고 맞춘다 막 이런 개념이고 퀴즈다 이런 거 떠나서 우리 피디님 진짜 사고 싶은 차, 그거를 한번 우리 퀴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르반떼인데요. 어, 일단 르반떼의 빠르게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디자인 진짜 미쳤습니다. 솔직히 요즘에 뭐 지엘에스, G바겐, 뭐 여러 가지 뭐 카이엔, 보통 이 차량은 카이엔하고 가장 많이 비교를 하잖아요. 그죠? 카이엔 많이 비교를 하는데, 아, 소, 카이엔은 솔직히 좀 많잖아. 우리 또 아, 안녕마이카에서는 또 이렇게 없는 차, 사람들 모르는 차 많이 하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가 거의 일억 오천 정도 합니다. 막 일억, 일억 왔다 갔다 하는데, 아, 지금 이제 뭐 디, 디, 요 차는 디젤인데 이제 가솔린부터 이제 디젤까지 라인업이 돼 있죠. 저는 그래서 사실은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좀 앞에 모습이, 아, 물론 뭐 패밀리 룩이고 뭐 카이엔만의 뭐 당연히 내가 뭐 카이엔을 뭐 뭐라 할 수는 없는 거죠. 그죠? 할 수 없는데, 아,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좀 구형 신형이 지금 많이 바뀌었죠. 신형 모델이 확 나오면서 그러니까 웬만큼 뭐 대기 기간도 굉장히 길고요. 그런데 이 차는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한 따끈따끈한 차량이고 생각보다 연비도 좋다는 사실. 자, 두 번째 에어서스 들어가 있습니다. 승차가 끝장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장점은 조금 이따 실내 들어가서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진짜 아 너무너무 저도 반했습니다. 사실 저도 지금 이 차량으로 바꿀까? 지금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 앞에 보이는 게 제 E클래스 차가 있는데 오래 타기도 했고 저 차를 이제 처분을 빨리 해버리고 이 차를 바꿔볼까? 이제 저 아이가 있다 보니까 아이도 이제 두 명이 있다 보니까 좀 큰 차가 이제는 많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물론 제 주제에 정말 너무너무 좋은 차긴 한데 아 뭐 사람 마음이라는 게 또 하서 이, 이 저희가 하는 일도 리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좋은 차가 눈에 많이 들어오긴 하네요. 근데 저는 저 앞에 보이는 레인지로버 있는데 레인지로버, 지바겐 이런 거보다 아 저는 이 디자인이 어, 너무 독보적이지 않습니까? 아 진짜 요거는 딱 이런 분 이렇게 하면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선수금 한 아, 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이게 팔천만 원 정도 하니까 한 천만 원 정도 선수 내고 나머지 리스로 딱 하시면 딱 좋은 거예요. 잔존가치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이건 잔존가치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월 나는 납입 금액이 굉장히 숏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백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고 백에서 한 이백 안짝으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외관에 아, 그냥 뭐 헤드라이트 한번 켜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제가 그리고 장점 바로 보, 보여드릴 텐데, 자, 시동 켜서 앞에 헤드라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나옵니다. 아. 자, 그리고 피디님 바로 장점을 이제 지금 엔진 한 번만 들어주시고요. 엔진 디젤이죠. 디젤처럼 이게 디젤에 걸걸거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자, 바로 여기서 제가 스포츠 모드를 딱 놓게 되면은 지금, 아, 지금 뒤에 소리 혹시 들리나요? 소리 한 번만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소리가 지금 제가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제가 스포츠 모드를 끄면 다시 정상도 들어와요. 우리 주차장, 주차장 들어갈 때 배기 사운드 너무 크면 솔직히 민망하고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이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는 또 여러분 아시죠? 마세라티는 어, 어, 저 피아트 그룹에 있는 어, 회사입니다. 그래서 페라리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크라이슬러, 뭐 피아트 뭐 이렇게 다 있는데 어, 굉장히 어, 페라리의 감성. 음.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혹시 뭐 댄스 가수입니까? 발라드입니까? 팝송입니까? 아, 뭐 국내 가수죠? 어, 국내 가수고, 아, 댄스 가수군요.
네, 국내 댄스 가수. 네.
댄스 가수고요. 아, 우리 죄송하네. 저 원래 퀴, 퀴즈 중간중간 들렸어야 되는데 그냥 좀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냥.
이걸 앞에 넣어드릴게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제 아크라포빅이라고 해서 이제 이 사운드 시스템을 같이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진짜 사운드 하나가 진짜 예술입니다. 제가 웬만한 차 뭐 제가 막 육십삼 에이엠지 그리고 뭐 M 그리고 뭐 알에스 뭐 다 들어봐도 얘가 최고예요. 진짜 다들 말하는데 이, 사, 이 마세라티의 사운드는 그냥 끝장납니다. 아, 헤드라이트 보셨죠? 아, 그릴에 보면 여기 가운데 여기 이제 아, 바람이 이제 고속으로 항상하면 요게 싹 열렸다 또 들어가는 요런 어떤 신기술, 아, 뭐 물론 신기술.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도 들어가요. 여러분, 반자율 주행도 딱 들어가고 레이더가.
와, 너무
그다음에 휠 같은 경우에 피제로 이십 인치, 이육오 사오 이십 인치 휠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피렐리 타이어, 정말 좋은 타이어가 딱 들어가 있고요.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레드 시트. 진짜 안에 보면 고급진 게 끝장납니다.
이야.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아, 그냥 포르쉐랑.
아, 아니 이게 포르쉐랑 비교하면 안 돼. 이거는 왜냐면 아 저는 얘만의 특별한 아이덴티티가 있기 때문에 <laughs> 자꾸 포르쉐랑 비-, 근데 이제 좀 이런 거는 좀, 어, 아, 이게 뭐 요거는 우리 포르쉐가 막 옛날 거 같은 경우에 다 돌리는 키잖아요.
아.
얘는 그냥 일단 기본적으로 다 어, 버튼 시동.
음. 와, 그냥.
이 paddle shift도 굉장히 날카로운 듯 하면서도 굉장히 좀, 아, 느낌 있게 뭐 좀 그 말할 수 없는 아름다움이라고 할까요?
와.
아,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쪽에 가운데 또 카본 이거 있죠.
와.
이거 딱 느낌. 하, 이거 느낌 보세요.
오, 진짜 카본이다.
음.
와.
여기에다가 이제, 아, 마세라티 요 이니셜 이렇게 딱 들어가 있죠. 당연히 이 차는 이제 신차 보증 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 이쪽에 뒤에 보면 뒷좌석 시트, 아, 그냥 뭐 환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환, 아, 너무 멋있죠. 진짜 레드 시트가 세차네.
어, 새 차 냄새 나요.
여기 이제 뒷좌석 열선 이쪽에 버튼이 딱 되어 있고요. 진짜 뭐 하나하나 소재 하나 마감 자체 하나 그냥 말 그대로 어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명품이죠. 예, 명품입니다. 예, 진짜 마세라티 이, 이 약간 아, 펄이 약간 블루 컬러긴 한데요. 펄이 들어가 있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 밤하늘의 은하수에 반짝이는 무수한 별들 느낌이 정말 딱 나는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
진짜요. 네.
사실 뒤에는 이렇게 이제, 어, 어, 큐포 모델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어, 테일 램프하고 이쪽에 르반떼 이렇게 모델이 딱 되어 있고요. 뒤에는 당연히 이제 전동 시트, 아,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가 딱 되어 있고요. 어, 뒤에 제가, 아, 마칸보다 좀 넓고요. 카이엔만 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어쩔 수 없지만 뭐 카이엔 우리나라로 치면은 카이엔의 또 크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우리나라 차로 치면 한 소렌토 정도? 보다 조금 더 많은 거, 뭐 모하비까지는 안 될 거, 모하비가 좀 더 넓은 것 같고요. 아, 팰리세이드랑도 좀 비슷할 것 같긴 하네요. 모하비가 원체 각이 져가지고 이 위에가 높지 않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옆에 보시면 어, 옆에가 이게 쿠페형으로 돼 있잖아요. 쿠페형으로 돼 있어서 아무래도 이렇게 각진 디자인만큼은 이제 짐이 실기가 좀 힘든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은 조금, 아, 그렇지만 모든 것을 이기는 바로 예쁘잖아요. 어, 밖에서 뒤에서 이렇게 딱 보면은 아 진짜 뭐 양쪽에 그 머플러부터 시작해서 이 디퓨저 이런 것도 너무 멋있고, 그냥 뭐 말이 필요 없네요. 사실 근데 또, 또 단점 중에 하나 뭐냐면, 아, 이 가격이면 카이엔 사지, 이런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대부분 아, 이거. 그런데 카이엔하고는 정말 다른 느낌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솔직히 이 마세라티 이 삼지창 이 마크 요것만 해도 굉장히 좀 유니크한 모습이 좀 있고, 사실 어, 개인적으로 타봤을 때는 카이엔보다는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아, 이게 더 느낌도 좋고, 그러니까 탔을 때 만족도는 이게 훨씬 높습니다. 왜냐면 카이엔은 그냥 뭐 노멀하게 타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격 방어도 좀 잘 되는 것도 좋긴 하지만 지금 중고차로 사기에는 카이엔 되게 비싸요. 일억 언저리 하거든요. 일억 왔다 갔다 더 비싸. 일억 이천 막 가격도 잘 안 떨어져요. 솔직히 저도 뭐냐, 신차로 사라고 하면은 조금은 아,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될 것 같은데, 뭐 이제 여기는 프레임 없는 frameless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자, 그냥 뭐 일단은 실내 한번 우리 피디님 타, 아, 여기 한번 아까 휠하고 보여드릴게요. 휠하고 이, 여기 이제 이거 마, 어, 마, 어, 마, 마세라티 전용 캘리퍼하고 이렇게 딱 돼 있고요. 앞에 보면요, 앞에 보잖아요. 캘리퍼하고 디스크 보시면 장난 아니죠. 진짜 그죠. 야, 그 느낌도 굉장히 좋. 요거를 또 이제 무광으로 또 이렇게 많이 하기도 하더라고요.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를 산다 라고 오억짜리면은 뭐 국산차입니까? 수입차입니까?
독일차입니다.
독일차입니까? 아, 독일 삼 사 중에 하나겠네요.
네.
그죠? 독일 삼 사 중에 하나고, 에스유브이니까 승용차입니까?
승용차.
승용차입니까? 아, 승용차고 일억이 넘습니까? 신차 가격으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중고차로 하면 안 돼요. 일억이 넘어요? 작아요?
어, 안 넘는 것 같아요.
아, 일억이 안 넘고요.
네.
일억이 안 넘고, 혹시 쿠페 스타일입니까? 세단 스타일입니까?
오, 쿠페.
쿠페입니까? 아, 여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차보다 백만 원 더 받는 방법. 일육육육 흥도무역.
이오오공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
흥도무역.
자, 이 차는 이제부터 제 차입니다. <laughs> 어, 너무 좋다. 아, 전 너무 그 전에 기블리 제가 한번 리뷰 많이 몇 번 했었는데 그 전과 다른 이, 이게 너무 좋아요. 그때 이 요거 있잖아요. 이게 파킹이 없어서 네. 이걸 뚜루룩 눌러주셔야 네. 되거든요. 그거 너무 불편했는데 이거 너무 좋죠. 그다음에 스포츠, 이 아이스, 아이씨 모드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좀 연비 절감 뭐 이런 거 좀 있는데 요런 모드가 또 따로 지원이 가능하고요. 여기 이제 요게 이제 그 에어 서스를 낮추는 거, 낮추기도 하고, 그죠? 그리고 높이기도 하고, 이제 좀 더 스포티하게 타고 싶다 그러면 서스를 낮춰서, 그러면 좀 내가 조금 편하게 타고 싶다 그러면은 서스를 높여서 이렇게 타시면 됩니다. 네. 자, 요 가운데는 사실 아, 기존에 있던 모습하고는 어, 뭐 많이 동일하죠. 근데 아, 요게 좀 다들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이, 이 인포테인먼트 이 시스템 자체가 좀 옛날 거랑 비슷해서 좀 그런 게 아쉽다고 하는데, 저는 그래도 뭐다. 뭐 여기 이제 어, 통풍하고 열선 다 히팅 들어가고요. 열선 통풍 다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은 딱 이렇게 들어가죠. 저는 이거 보기 되게 괜찮거든요. 근데 또 되게 많은 사람들이 많이 까더라고요.
좀 뭐 이거 뭐 깔 필요가 있나? 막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laughs> 이거 뭐 타러 까지? 이거 괜찮은데 저는. 자, 그리고 뭐 컨트롤 뭐 핸드폰 그 이제 어 블루투스나 이런 것도 되고요. 스탑 뭐 아, 어, auto high beam assist 이런 거 되고, 차선 유지 어시스트 이거 되고, 사각지대 어시스트 이거 되고요. 전추봉 이게 예, 반자율 주행이 다 들어갑니다. 이쪽에 보시면 반... 아 사실 저는 딱 하나 까자 그러면 이 핸들?
아,
조금 핸들이 그전 거 뭐 기블리라던가 이런 거에 봤을 때 뭐 많은 변화가 있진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저는 아 조금 요즘에 시대에 좀 저는 좀 작았으면 좋겠고, 아 그리고 좀 더 예뻤으면 좋겠다, 아 뭐 이런 느낌?
네.
아, 그래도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이, 네, 뭐, 뭐 못생겼다 이런 건 아니니까요, 당연히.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딱 보시면은 아, 너무 멋있죠. 너무 가. 진짜 차가 그래 이게 막 그냥 어 마세라티 아이가 막 이런 느낌 딱 든다. 너무 멋있죠. 이쪽에도 센터 어, 콘솔 박스도 안쪽에 굉장히 깊어서 어, 짐 놓거나 이런 것도 좋고, 여기도 또 컵홀더를 넣을 수 있게 컵홀더도 또 제작이 되어 있네요. 이쪽에도 컵홀더 있는데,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또 해주는 이 키의 이 존재감 굉장히 묵직하거든요. 이게 굉장히 묵직해서 차 들으면은 아 그냥 사실 아, 키 무게감으로는 참 좋은데 좀 실용성은 좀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저는 어, 나 뭐, 뭐, 뭔데 중요하겠습니까? 이게 일단 뭐 일단 이쁘니까 저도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아 진짜 계속 얘기하다 보면은 제가 또 정말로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저 와이프한테 허, 아직 와이, 와이프랑 허락이 안 떨어졌습니다.
어, 선루프 엄청.
오, 선루프 너무 좋은데? 너무 부드러운데? 와, 안에 실내가 진짜 너무 고급진데요? 야, 여기 루프 느낌이라던가, 아, 이쪽 가운데 아날로그 심지어 시계조차도 아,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이게 뭐 크로노, 우리 포르쉐 그거랑 좀 오히려 저는 이 아날로그가 더 멋있는 것 같아요. 크로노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운드가 지금 여기도 A pillar 쪽에도 이게 있고, 이쪽에 보시면 이게 하만카돈 들어가 있거든요. 하만카돈으로 이 문에만 벌써 세 개의 스피커, 아니 두 개의 스피커가 딱 들어갑니다. 여기 A 필러까지 중에서 사운드가 진짜 뭐, 하, 뭐 제가 이게 블루투스가 없는데 이걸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우와, 정품 블랙박스.
어?
정품 블랙박스네요, 마세라티.
아, 그러네요. 정품 블랙박스. 제가 백칠 점 백, 아, 여기서 칠 점 칠.
육백 밀리미터 이상, 남해안과 경상 동해안은 사백 밀리미터 이상,
아, 예. 노래가 딱 나오면 좋았을 텐데 조금 이따
음,
전국에는
나오면 한번 들어보시죠. 예. 오, 느낌 되게 좋은데요, 이거? 눌러보면 어, 전에 거랑 좀 많이 다르게 어, 굉장히 좋습니다. 예.
함께합니다.
심지어 라디오 음성도 좋아.
아빠, 너네 자랑하고 싶은 라디오 있으면 얼마든지 해. 응, 괜찮아. 왜냐면 나는 황제 중에 황제 파워가 있어서 한 개도 부럽지가 않아.
오.
파워.
부르르르. 아, 진짜 저 이거 제가 너무 사고 싶은데요? <laughs> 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게 딱 보이고요. 진짜 새 차입니다, 새 차. 아, 엔진은 굳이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그냥 제가 스포츠 모드 넣는 것만 한번 더 설명드릴게요. 스포츠 넣으면 좀 들리죠?
와, 진짜 미쳤다.
장난 아니죠. 이거 끄면은 이렇게 일반 이렇게 됩니다.
어, 갑자기 너무 착해졌어요.
그죠?
<laughs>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마음에 맞게끔, 아, 이제 운전 성향에 맞게끔 하시면 됩니다.
와, 진짜 좋다.
아, 너무 좋다 진짜.
와,
그리고 요, 여기 손잡이 부분도 보면은 손잡이 부분 같은 거 있잖아요. 되게 멋있어요. 카이엔하고는 다릅니다. 그죠?
네.
어, 가운데 여기도 센, 저 드로우 박스 같은 경우에도 아우, 굉장히 고급집니다.
와우.
그냥 뭐 인생 뭐 우리 아, 뭐 있습니까? 그냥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도 활동하는 가수입니까?
어, 아, 얼마 전까지 잠깐 활동했었어요.
아, 지금은 잠깐 휴식기. 그러니까 앨범을 이렇게 해서 나이 조금 있군요.
나이가 좀 있, 나이가 좀 있.
아, 그리고 어, 당연히 남자 가수겠죠?
그쵸, 그쵸, 그쵸.
당연히 남자 가수고, 혹시 밴드로 그러니까 혼자서 활동합니까?
어, 솔로입니다.
솔로, 솔로고, 남자 솔로 가수고, 뭐 히트곡이 굉장히 많이 있겠네요.
네, 남자 솔로 가수. 어, 그쵸.
히트곡 굉장히 많고.
레전드.
아, 혹시 임창정 아니죠?
아,
<laughs> 부르르르. <laughs> 자, 임창정이 갑자기 임창정이 생각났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방송에서 예능이나 아니, 아, 그래요?
네, 많이 나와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자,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계획대로 그냥 한 선수 천만 원 정도 하시고 나머지는 리스로 하신 다음에, 그러면은 이전비나 이런 부분도 되게 나중에 한 삼 년 정도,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사십팔 개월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십팔 개월 정도 하셔갖고, 어, 이제 좀 불입금을 좀 낮추고 잔존 가치를 높여서 나중에 혹시 반납하셔도 되고 인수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기존에 다른 리뷰도 많이 보고 했는데, 아, 카이엔하고 르반떼하고 두 개 있는 차주분이 있는데 카이엔을 정리하시고 르반떼는 계속 타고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진짜 운전의 성능에 대한 뭐 이게 우리 이렇게 일반 도로에서 막 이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밟을 수 있는 데 없잖아요. 이 사운드 하나만으로 이 차는 거의 그냥 제가격합니다. 아, 그 진짜로. 그리고 이 디자인에서 딱 봤을 때 전면부 딱 디자인 보고 딱 안에 실내 탔을 때 그냥 와, 그냥 그렇지, 이 느낌이지, 이 감성이지, 이런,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 탈 수 있는 차 바로 마세라티 르반떼 만 킬로밖에 주행하는 따끈따끈한 신차급 옵션을. 그래도 제가 일부러 가솔린 안 갖고 오고 디젤 갖고 온 이유도 또 그래도 연비 정도 좀 챙겨 가시라고 제가 디젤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르반떼 관심 있다고요? 저요. 제가 관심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예능에 많이 나오는 바로 피디님이 다시 태어난다면 된다는 그 가수 맞추셨으면 우리 백화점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추석 잘 보내세요. 고맙습니다.